그 전에까지는 목장자님들 찬양을 안 했었는데 우리 박수희 권사님이 소스를 주셔서 <laughs> 그래 이제 목장장님들도 해야겠다 따로 이제 <laughs> 찬양 너무 잘하시네요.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 뜻에 따른 기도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요즘 우리 교회를 보면은 기독교가 참 많아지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 우리 교회가 성도들이 많다 보니까 <laughs> 병원에 입원하신 분도 많고 환자들이 많아요. 환자들이. 모르겠어요. 올 여름 내내 우리가 환우들이 참 많았어요. 또 한 분이 또 아프셨다고 또 회복되면 또 한 분이 또 아프시기도 하고 또 입원하신 분도 많아지셨고, 근데 요즘도 계속 물론 계절이 또 이제 바뀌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우리가 좀 더 기도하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입원도 중에 있고 <clears throat> 그로 인해서 또 우리가 기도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열심히 또 기도하시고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의 뜻에 따른 그 기도로 오늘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기도의 끈을 놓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새벽부터 오후까지 하루 24시간 시간 속에서 눈만 뜨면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눈만 뜨면 길을 가든 버스를 타고 가든 차를 몰고 가든 어디서든지 우리가 주님과 늘 영적인 대화를 통해서 늘 관계를 잘 맺어, 관계, 하나님과 나와의 수직적인 관계가 잘 이루어질 때 우리가 또 수평적인 성도들과 관계, 이웃 간의 관계, 가족 간의 관계가 잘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의 증거의 사명을 우리는 또 사랑을 통해서 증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도는 끊임없이 우리가 쉬지 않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하고자 하는데, 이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분과의 어떤 깊은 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해야 할 기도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가는 것이고 또 찾는 것이고 또 하는 것이죠. 나의 기도, 내 기도, 내 욕심, 내가 이기적인 뭔가를 추구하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찾아가는 기도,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사람들 보면 하나같이 다 기도의 사람들이었어요. 기도의 사람들. 그들은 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계시를 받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언약의 약속을 또 지키고 살아갔던 그런 모든 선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모세를 통해서 뭐 사무엘과 무슨 여러 가지 많은 우리 선진들을 보면은 다들 기도의 사람들이에요. 심지어 그 다니엘까지, 그 어떤 선진들 거의 마무리 말라기까지 보면은 그런 선진들의 기도의 능력이, 기도의 힘이 얼마나 그들에게 은혜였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한 대로 응답되는 역사가 있었던 걸 우리가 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 한번 보세요. 모세는 기도를 통해서 대적 아말렉을 물리쳤어요. 출애굽해서 나온 지가 불과 한 3개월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디로 나왔습니까? 광야로 나왔잖아요. 그 광야 한가운데 나왔는데 그곳에는 풀도 없고 나무도 없잖아요. 르비딤이라는 그 골짜기에 나와서 있는데 적이었던 그 아말렉이라는 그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거죠. 그들은 이제 군사로 이렇게 군대를 조직해서 이스라엘을 뭐 어떻게 보면 오합지졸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싸우고자 이렇게 뭐 죽이고자 달려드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는 막 무슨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여호수아를 대장으로 삼고 그래도 어쨌든 싸워야 하잖아요. 전진해서 싸우게 만들고 뒤에서 모세는 기도합니다. 모세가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면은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거죠. 그러나 모세가 힘들어서 손을 내리고 기도하면 어떻게 했어요? 그 아말렉이 우리 그 이스라엘 쪽으로 전진하게 되는 거죠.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모세를 손을 붙잡아주고 간절함으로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할 때 결국에는 영적 기도를 통해서 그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도의 힘이죠. 기도의 능력이고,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손을 내려놓고 기도하지 못했더라면 그 싸움에서는 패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 갈멜산 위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얼마나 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했습니까? 그 엘리야 선지자 기도가 하늘에 닿기 전까지 말해도 그 850대 1로 싸울 때에 그 거짓 선지자들 <clears throat> 그들은 아무리 몸부림치면서 자기 몸을 해하면서까지도 피를 내면서까지도 그 불을 내기를 원했지만 그들의 신은 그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어요. 아니, 들어줄 수 없었어요. 왜? 그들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는 단번에 기도함을 통해서 불이 내려서 모든 송아지를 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자의 그 기도는 하나님이 함께할 때 역사가 일어나고 응답이 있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아무리 몸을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고 해도 그들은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역사와 기적을 일으킬 수 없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금식하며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역사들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다니엘이 정말 어떻게 보면 채소 안 먹고도 고기를 먹고 산의 진미를 먹었던 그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얼굴이 어때요? 밝아지고 더 훌륭해지잖아요. 여러분, 그런 모든 것은 하나님이 도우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심지어 다니엘을 죽이고자 그 총리와 다른 관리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의 계획을 짜고 심지어 그 다리오 왕에게 조서를 꾸며서 가짜 그 잘못된 조서를 꾸며서 도장 찍게 만들었잖아요. 근데 다니엘이 그 조서를 찍은 것까지 다 알았어요.
알지만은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집에 가서 기도하잖아요. 그게 다니엘 여기 6장 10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니엘서 6장 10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세 왕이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clears throat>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네. 다 알았어요. 자기가 잡혀갈 것도 알고 잡혀가면 끌려가서 죽을 수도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걸 놓치지 않은 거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여기 보면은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그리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그곳에서 그 상황에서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무릎 꿇고. 여러분, 무릎 꿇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릎 꿇는다는 것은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를 하나님 들으셔서 어떻게 다니엘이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 다시 살아나잖아요. 그 사자들의 밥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뜻대로 하는 기도란 어떤 기도일까? 우리가 한번 좀 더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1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죠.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이와 반대로 또 야고보서 4장 3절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여기서 보면 앞서 읽은 말씀은 주님의 뜻이 나오고 뒤에는 정욕이 나와요. 이 주님의 뜻이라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말해요. 주님이 원하시는 뜻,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말한다는 거죠. 이 정욕이라는 것은 뭐예요? 이건 바로 내가 원하는 욕심이죠. 내가 원하는 욕심, 나의 것, 내 기도죠. 내 기도. 여러분, 다시 말하면 우리의 기도는 내용이 내 욕심과 내 이익과 내 만족, 내 뜻을 기준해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기도는 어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께서 원하신 뜻에 따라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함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뭐예요? 기도 응답이 있어요. 그래야 기도 응답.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잖아요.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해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내 기도도 중요하지만 내 주변의 이웃과 또 이 나라의 민족, 모든 백성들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내 필요한 것, 내 욕심, 내 중심, 내 뜻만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하나님 믿는 백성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교회 또 모든 성도와 목회자를 위해서 하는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 기도를 더 하나님이 빨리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이루어 주시는 기도예요. 이루어 주시는 것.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기도. 예수님께서도 겟세마네 동산에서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어떻게 100% 순종하면서 기도했어요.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14장 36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아멘. 나의 원대로 말아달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누구의 원대로? 아버지의 원대로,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100% 순종의 기도를 하는 예수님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중심의 기도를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여러분, 이는 우리의 생각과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영광을 나타내는 그 기도라는 것이죠. 우리의 그래서 모든 기도는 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 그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의 역사를 이루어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이야기했을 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7, 18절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항상 기뻐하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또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해요. 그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뜻이에요. 너희를 향해서 하나님 그 뜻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우리의 삶의 자리가 늘 기뻐할 수 있는 삶의 자리, 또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삶의 자리, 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삶의 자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어디 쉽습니까? 때로는 우리가 뭐 어려움이 있고 고난도 있고 환난도 있잖아요. 또 여러 가지 뭐 또 시험거리도 얼마나 밀려옵니까? 육신의 나약함도 있을 수 있고 가정의 여러 가지 뭐 불편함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성도 간의 불편함도 있을 수 있을 것이고, 그때마다 우리 어때요? 여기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 뜻이니까 그래도 기뻐해, 그래도 기도해, 그래도 감사해. 그거 아니에요. 어려워요, 여러분, 어려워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게 뜻이. 그렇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는 쫓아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찾아가야 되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서 하나님 뜻을 쫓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는 거 아니고 은혜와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신앙생활, 그런 믿음이 여러분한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4장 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어요. 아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가 중요한 거죠. 감사가. 여러분, 기도할 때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늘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 기도는 금식 기도보다 더 응답이 빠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마음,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잖아요. 감동시키잖아요. 감사 기도는요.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기도는 그 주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기 때문에 응답의 역사는 속히 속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10명의 문둥자를 고쳐주실 때도 10명이 다 나았지만 한 명만 돌아왔죠. 한 명만. 돌아온 한 명은요, 육신에 어때요? 고침도 받았어요. 그러나 뭘 또 고침받았어요? 영적인 치료도 받았다. 영적인 치료. 그러나 9명은요, 육신의 치료는 받았지만 영적인 치료는 받지 못했다는 사실이에요. 더 중요한 치료, 더 중요한 것을 우리가 받아야죠. 우리 육신의 나약함, 뭐 때로는 아플 수도 있죠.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그러나 내 영적인 것이 잘못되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늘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영적 축복과 은혜 가운데 영적 질병까지 깨끗이 치유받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 무릎 꿇으면 돼요. 무릎 꿇으면. 무릎을 꿇지 않아서 문제가 되는 거죠. 어떤 문제든 어떤 어려움, 어떤 환난, 어떤 고통이 와도 어떤 질고가 와도 무릎 꿇으면 된다니까 여러분. 그러나 무릎 꿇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선조들은 옛날 우리 한국에 있는 우리 부모 형제 선조들도 얼마나 예전에 무릎을 꿇었습니까? 정말 무릎 꿇고 기도를 많이 했어요, 여러분. 핍박이 환난이 오고 올 때 더 무릎 꿇었어요. 모든 것이 사단의 역사니까 이기려면 무릎 꿇어야죠. 그거밖에 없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거마저도 많이 사라진 거죠. 안타깝지만 우리는 변함없이 우리는 주님 앞에 무릎 꿇는 그런 믿음 성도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도를 최고의 사업으로 삼으라 그랬어요. 기도를 최고의 사업으로 삼으래요. 그러면서 그가 쓴 그 마틴 루터의 기도라는 책이 있어요. 여러분, 그 책에서 보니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제가 좀 읽어드리면, 신발을 만드는 사람이 신발을 만들고 재단사가 외투를 만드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당연히 기도해야 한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해야 하는 업무이다. 기도를 최고의 사업으로 삼으라. 아멘. 예, 기도를 최고의 사업으로 삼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이 제 마음에 저는 큰 울림이 되었어요. 그래, 기도밖에 없다. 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 그 무엇도 아무것도 없다. 그러나 기도만이 오직 해결할 점을 찾아갈 수 있다. 어떤 것도, 어떤 질병도, 어떤 고난도, 어떤 고통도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힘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요, 힘이죠. 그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도 사업도 더 잘 되게 하고 직장도 더 잘 다니게 하고요, 신뢰받고 인정받고 더 훌륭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업도 우리 직장생활 잘하려면 뭐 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여러분, 기도 없이 기도하지 아니하고, 다시 말씀드리면 무릎 꿇지 아니하고, 왜 내 사업이 안 되고 왜 내 직장 생활이 날마다 이렇게 피폐해지고 내가 힘들어하고 더 이상 못하겠어, 좌절하고 절망합니까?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사업이 잘 되고 직장생활이 잘 될 때 하나 기억하고 생각할 것이 있어요. 그 뭐냐면 착각하지 말아야 돼요. 내 사업이 잘 되고 때로는 내가 직장생활이 내가 잘 나가고 내가 모든 일이 잘 풀려진다. 그때 보면 어떤 때 보면 사람들이 대부분 내가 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했고 내가 노력했고 내가 땀 흘렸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밤잠을 못 자고 고생하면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물론 그 틀린 말은 아니죠. 내가 열심히 해야 물론 내가 돈도 벌 수 있고 내가 또 사업도 잘 될 수 있고 내 모든 것이 번창하게 잘 이끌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내가 했다고 생각하는 그 착각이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모든 것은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그게 은혜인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는 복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다 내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이라는 생각하는 착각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해요. 여기 보면 그것은 교만한 것이라고 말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한다는 자체가 뭔 거다? 교만한 것이다. 그래서 우리 신명기 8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의 네게 명하는 법도와 규례를 이렇게 지키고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아니하면 그랬어요. 그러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 12절 14절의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임금이 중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내가 풍족하게 될 때, 내가 잘 나갈 때, 내가 잘 될 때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한다. 뭐에서? 교만해서. 교만해서. 내가 잘 될 때, 잘 나갈 때 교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그것도 가장 싫어하시는 하나님. 사람이 교만하며 내가 최고인 줄 알잖아요. 여러분, 큰 소리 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람은 교만하게 되면요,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대장이 되니까 아나무인격이에요. 여러분, 말 그대로 그냥 내가 최고잖아요. 그게 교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교만을 누가 준다? 사탄 마귀가 주는 거예요. 내가 원래 자체가 교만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악한 사단의 영이 자꾸 침투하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늘 그들에게 끌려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겸손으로 나가야 되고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복의 복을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여기 겸손한 자에게 그 신명기 8장에 보면요, 어떻게 말씀하냐면 이렇게 말씀해요. 낮아지고 겸손한 사람들에게 신명기 8장 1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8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그래서 내 힘으로 내 눈으로 이뤘다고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그들이요. 착각하는 자들 모두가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하신 것인데 자기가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신명기 8장 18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8장 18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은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나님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하신 거죠. 하나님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잘 되고 잘 먹고 건강하게 되고 건강하게 살아가고 내가 뭔가가 비전이 있고 소망이 있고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뭐다? 은혜다 하는 거예요. 은혜다. 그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신앙은요 끝이 나는 거죠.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늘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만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만나고 또 변화되어야 되는 거죠. 그러나 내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달으면 내 믿음의 신앙은요 돈독하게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로 최고의 사업을 삼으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기도에 응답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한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회개하지 않는 죄가 그 장애물이 될 수 있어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는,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하지 않고 우리가 늘 죄 가운데 있고 우리가 뭔가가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원망이 있고 내 안에 모두 죄성이 가득하면 그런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눈물을 흘리고 금식하고 한다 할지라도 기도의 응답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66편 18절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그래서 저는 제 마음에 죄악을 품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제가 그렇게 기도하면 기도 안 들어주시잖아요. 아무리 미워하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있다 해도 그런 상황이 있다면 더 뭐 한다? 기도한다는 거죠. 여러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요. 그 가운데. 또 하나는 뭐냐면 남을 용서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 응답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 뜻을 따라 기도할 텐데 우리가 남을 용서하지 않는 것, 그 장애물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 보세요. 우리 한번 그 말씀도 읽어봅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남을 용서할 때 또 우리가 용서함도 뭐예요? 받게 된다는 거예요. 받게 된다는 거예요. 네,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면 이해하고 존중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여러분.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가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한다 해도 순종하지 아니하면 기도 응답이 없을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장애물이 뭐예요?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순종이에요, 순종. 우리가 100% 순종하는 것이 가장 정답이잖아요. 그 순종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에서 보면 사무엘은 교만한 사울 왕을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잖아요. 책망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권면보다는 책망이라고 말씀해야죠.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상 15장 22절 23절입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아멘. 교만한 사울 왕을 향해서 사무엘이 책망하는 거죠. 책망. 기도의 방법은요, 믿음으로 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여러분. 다른 게 아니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 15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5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신 줄을 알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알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구하든지 구하는 것을 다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들으신다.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것을 알고 믿고 우리가 나가야 되는 거죠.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과연 내 기도를 들어주실까? 응답해 주실까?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믿어야죠. 믿어야죠. 그게 믿음이죠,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앞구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뭐 하신다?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역사. 내 기도 내 뜻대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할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도하기 전에 기도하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걸 믿어야 돼요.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알면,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알면, 이 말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할 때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듣고 계신다는 의미죠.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는 것은 나의 모든 요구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부합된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인가를 찾아서 드리는 기도, 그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 주님의 뜻을 부합된 주님이 기뻐하시는 기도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께 100% 또 순종하며 드리는 기도, 또 쉬지 않고 드리는 기도, 또 감사하며 드리는 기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기도를 우리에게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기도를 최고의 사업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나 무엇으로든지 항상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드려지는 기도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큰 은혜와 축복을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삶의 앞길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장애비들은 모든 것들 다 제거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구함을 통해서 응답받고 날마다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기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온전한 순종으로 드리는 기도를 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쉬지 않고 늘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도를 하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가 간절한 마음 기도할 때 하나님 뜻에 합당하고 부합된 기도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뜻에 따른 기도를 하게 저희들 늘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언제나 온전한 순종으로 드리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 우리가 감사하며 드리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항상 쉬지 않고 늘 기쁨으로 은혜로 드려지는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을 사랑하며 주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기름 부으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신 하나님, 능력 되신 하나님, 권능 되신 하나님께서 늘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 저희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인도하셔서 날마다 기도권을 놓지 않고 기도하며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예배 자리 가운데 인도하신 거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날마다 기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100% 순종으로 날마다 쉬지 않고 감사함으로 드리는 기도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